그냥 피부 좋아지고 싶다, 뭐 받으면 되냐라고 여쭤보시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요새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걸 받으면 그래서 뭐가 좋냐? 한마디로 그냥 피부가 좋아집니다. 정말 이렇게밖에 표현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얼굴이 좀 꺼졌어요, 퀭해요 하는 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필러 말고 습니다. 우리가 식사를 할 때 밥도 먹고 밥만 먹으면 안 되잖아요. 맛있는 반찬도 먹어야 되는 것처럼 피부과에 오면은 일반적으로 밥과 반찬을 추천드립니다. 거기서 밥이 바로 많이들 받으시는 리프팅 시술. 일반적으로 흔히들 남녀노소 많이 받는 밥이 바로 리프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서 또 우리가 밥만 먹고 살 수는 없죠. 맛있는 반찬, 영양분도 챙겨야 되고 밥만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는 반찬을 같이 먹어야 건강해지는 것처럼 이 반찬 역할을 담당한 게 바로 스킨부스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킨부스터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고 또 생소하신 분들도 분명 계시긴 할 건데 종류가 되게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도 제가 여러 가지 준비를 해오긴 했는데 저희 병원에 구비된 스킨부스터가 사실 시장에 있는 모든 스킨부스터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만 해도 일곱 개가 있다 보니까 종류가 너무 다양합니다. 그래서 내가 뭘 받아야 될지 들었을 때 이게 뭐지? 되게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오늘은 이 반찬 스킨부스터에 대해서 제가 아는 지식을 총망라해서 정리해 드릴 테니까 한번 들었고 가시면은 어떤 걸 받을지 확실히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화장품도 좋은 성분 들어간 화장품들 많은데 홈 케어로 하는 거랑 좀 큰 차이가 있나요?
네. 일단 무조건 큰 차이가 있는데 많이들 여쭤보시는 질문이긴 해요. 화장품 중에서도 기능이 있는 거를 기능성 화장품이라 하고 그것이 따로 법적으로 분류가 되어 있지만 그 기능성 화장품마저도 이런 성분에 있어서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정의가 되어 있는 것처럼 아예 문제 해결사가 되지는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피부 장벽이 있고 그 바깥에서 어떤 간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화장품들과 다르게 이 스킨부스터는 직접 피부 안쪽으로 필요한 성분을 바로바로 침투시켜 준다는 측면에서, 그리고 침투시켜주는 성분들이 의료기기로서 개발된 성분들이다 보니까 화장품으로 개발된 성분들이 뭐 양이나 질의 차이도 있을 뿐더러 그것을 바로 피부 필요한 부분에 쏙쏙쏙쏙 넣어준다는 측면에서 효과 측면에서는 사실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홈케어가 어떻게 보면은 접근하기가 쉽지만 그리고 보편적이지만 효과 자체는 조금 한계가 있다는 측면에서 저는 반찬으로 따지자면은 참치 통조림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 정말 쉽게 쉽게 먹을 수 있고 그 안에 다 준비가 돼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한계가 있는, 영양학적으로 좀 부족할 수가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고, 이 스킨부스터 같은 경우는 엄마가 직접 담근 김장김치, 엄마가 보내주신 소갈비 이런 느낌? 뭔가 쉽게 얻을 순 없지만 막상 받았을 때 어, 정말 맛있고 지금도 말하니까 침이 고이네요. 영양학적으로도 풍부한 그런 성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늘 받을 순 없죠. 우리가 엄마한테 맨날 반찬 보내라 할 순 없는 것처럼. 그렇지만 가끔씩 이런 것도 먹어줘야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것처럼 이런 스킨부스터도 틈틈이 얼굴에 받아주면은 저는 안티에이징 측면이나 미용적인 측면이나 당장 갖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데 훨씬 도움을 잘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계속 반찬의 비율을 드리고 있는데 정말 많은 종류가 있어요. 다 소개시켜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현존하는 스킨부스터 중에서 괜찮고 대중적이고 그 중에서 효과가 좋은 걸 들고 와 봤거든요. 근데 영양학적으로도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질들이 다양하게 있는 것처럼 이 스킨부스터도 어떻게 보면 피부가 호소하는 증상이나 문제들이 하나하나 있을 것이고 거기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거기에 가장 적합하게 추천할 만한 스킨부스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대표적인 스킨부스터를 보여드리면서 보통 흔히들 얼굴에 많이 나타나는 문제들에 과연 어떤 스킨부스터를 받으면 왜 좋은지에 대해서 그런 관점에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많이들 호소한 증상이 속건조, 건조함, 각질 올라옴 이런 예민한 증상들로 표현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남성분들 중에선 좀 덜하긴 하지만 여성분들 누구나 세안하고 나서 물기 딱 닦았을 때 당기는 느낌은 다 있을 수가 있을 것이고, 이게 좀 심한 분들은 세안 후가 아니더라도 당기는 느낌이 있다거나 아니면 화장하고 몇 시간이 지났을 때 얼굴이 건조한 느낌이 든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건조함을 안 느끼게 촉촉하게 관리를 해주게 되면 더 나빠진 거를 예방할 수도 있고 안티에이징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흔히들 나타나는 이런 일반적인 속건조에는 바로 리쥬란을 추천드립니다. 리쥬란은 사실 피부과 안 와보신 분들도 누구나 한 번은 들어봤을 정도로 어느 순간 대중화가 된 시술인데요. 건조함에는 뭐다 이렇게 정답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는 리쥬란을 많이 추천을 드리고, 그 이유가 리쥬란 안에 포함된 피디알엘이라는 성분이 연어에서 추출된 재생주사거든요. 이게 피부에 들어갔을 때 예민하고 약한 쪽으로 먼저 찾아가서 좀 더 잘 세포 분열이 일어나고 좋은 물질을 합성할 수 있게 도와주게 되고 재생을 도와주게 되다 보면 그런 문제들이 해결되고, 문제들이 해결됐을 때 가장 먼저 느껴지는 이런 해결점이 바로 건조함이 좀 사라졌다. 그래서 받고 나신 분들이 피부가 좋아졌다, 뭐 깨끗해졌다 라고 표현하는 것도 있지만 건조함이 사라졌다, 그래서 화장도 이제 잘 먹는다 라고 많이들 표현해 주십니다. 그래서 건조에는 리쥬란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피부 탄력 톤에 대해서 또 말씀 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본인이 본인 피부를 만져봤을 때 뭔가 좀 흐늘흐늘하고 힘이 없고 거기에 조금 단단한 어떤 힘을 주고 싶다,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 추천드리는 게 콜라겐 부스터라고 보면 되시고, 콜라겐 부스터에서도 가장 대중적이고 대표적인 게 쥬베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쥬베룩은 뭐냐? 콜라겐 부스터고 피디엘엘에이라는 성분인데요. 요거를 뽑아서 피부 밑에 넣어주게 되면은 이 접산입자 피디엘엘에이가 분해되면서 콜라겐을 만들어내게 되고, 만들어지는 콜라겐이 이런 피부 진피 조직이 어떻게 보면은 완전히 치밀하지 않은 그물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안이 비어있고 그물을 누르면은 띠용띠용 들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이게 좀 헐거워지고 없을수록 눌렀을 때 잘 안 돌아오게 되고 탄력도 떨어지게 되고 피부 힘이 약해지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은 피부가 조금 그렇게 되는 게 콜라겐이 부족해져서 그렇다고 보면은 일반적으로 맞는데요. 그 부분을 이제 보충해주는 시술이라고 보면 되고, 젊은 분들이라도 하더라도 이런 콜라겐이 밀도가 더 올라가고 더 차지게 되면은 어쨌거나 피부의 탄력이나 힘이 더 강화될 수 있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스킨부스터로서 피부를 강화해주는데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런 콜라겐 부스터 말고 실제 콜라겐을 피부에 바로 넣어주는 시술도 어느 순간부터 유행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저희 병원에 입고된 상태는 아니라서 바로 보여드리기 힘들긴 하지만 레티젠이라던가 리튜오 같은 콜라겐 그 자체를 넣어서 좋아지게 해주는 것도 제법 효과가 괜찮다고 해요. 그 부분은 저희도 조만간에 들여서 어떻는지 확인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피부 탄력 부분에 있어서 스킨 퀄리티를 올리고 싶다 하면은 콜라겐 부스터를 추천드리고, 대표적으로는 쥬베룩이 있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건조와 친척격이긴 한데 얼굴이 붉고 가렵고 쉽게 예민하고 자극감이 있고 좀 약하다라고 표현하는 분들도 어떻게 보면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컨디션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린 리쥬란이 대표적인 스킨부스터 보니까 리쥬란을 추천드리는 편이고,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리쥬란은 제로에서 플러스를 만드는 힘도 있지만 조금 마이너스에서 제로로 원상태로 돌려주는, 한마디로 조금 안 좋아져 있는 내 피부를 정상으로 돌려 있는데 조금 더 특화되어 있다라고 저는 경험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건조 외에도 이런 홍조, 예민함, 자극감에도 리쥬란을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손님들이 많이 여쭤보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냥 피부 좋아지고 싶은데 뭐 받으면 되냐라고 여쭤보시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이런 질문이 가장 어렵긴 하거든요. 일반적인 제로 베이스의 정상 상태 피부가 좋아지고 싶다 추천드린 거는 벨로테로 리바이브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물광주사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러분, 물광주사는 많이 들어보셨죠? 딱 들으면 무슨 느낌인지 와닿지 않습니까? 받았을 때 촉촉하면서도 광이 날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물광주사라는 단어가 만들어졌는데, 사실 물광주사라는 거는 예전에는 단순히 결합되지 않은 히알루론, 어떻게 보면은 필러의 하위호환격으로 여겨졌었거든요. 그래서 받고 나면 약간 볼륨이 오고 조금 수분감이 생기긴 했는데 바로바로 사라지고 지속기간이 길지 않은 단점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벨로테로 리바이브는 그 히알루론산 성분에 글리세롤이 함께 들어가 있는 스킨부스터라 보면 되시고요. 이걸 받으면 그래서 뭐가 좋냐? 한마디로 그냥 피부가 좋아집니다. 정말 이렇게밖에 표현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내가 얼굴에 뭔가 한 티는 나진 않는데 자연스럽게 볼륨이 올라오면서 얼굴에 광채가 돌고, 받고 나서 손님들이 표현하는 게 그냥 피부가 좋아졌어요 원장님, 마음에 들어요. 근데 정확히 어디가 좋아졌는지는 본인이 표현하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한마디로 자연스럽게 피부가 좋아져 보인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고, 사실 요즘에 이런 시술을 받는 손님들이 티 안 나도 되니까 자연스럽게라고 엄청 강조를 해주시거든요. 그런 자연스러움의 대명사가 아닐까. 어떻게 보면 필러의 사촌격이기도 해요. 히알루론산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에서. 그러다 보니까 어 이분한테 볼륨을 줘야 되는데 이분이 필러는 싫으시다 하는 경우에도 많이 추천해 줄 수 있는 스킨부스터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새는 다른 새로운 거 없나요? 뭐 좋은 거 없나요? 하고 단골 손님들이 여쭤봤을 때 효과 측면에서 자신 있게 권장드리고 있는 스킨부스터가 이 리바이브다 라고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리바이브 말고도 스킨 바이브라던가 아니면은 힐로웨이브라던가 비슷한 계열의 기존의 물광주사에서 한 세대 업그레이드된 이런 자연스러운 스킨부스터가 요새 많이 출시되고 대세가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글리세롤이 함유돼서 수분감까지 충전해줄 수 있는 리바이브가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얼굴이 좀 꺼졌어요, 뭔가 퀭해요 하는 분들한테도 스킨부스터를 추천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근데 채우는 거에 대표 명사가 뭡니까? 필러입니다. 아시죠 여러분? 요새 필러 거부감이 또 많으시다 보니까 이런 인식이 깨는 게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필러 말고 다른 것들을 많이 권유를 드리게 되는데 그 중에서 한 가지가 바로 레디어스입니다. 콜라겐 부스터예요. 근데 아까 콜라겐 부스터로서 쥬베룩을 추천드렸잖아요. 근데 이 레디어스 같은 경우는 쥬베룩과 좀 다른 것이 들어가는 입자가 칼슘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들어갔었을 때 바로 즉각적으로 볼륨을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고 장기적으로도 볼륨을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쥬베룩 같은 경우에는 콜라겐을 유도해주는 역할이다 보니까 이게 어떤 볼륨으로서 올라오기까지는 시간이나 개인차가 좀 있는 편이라서 스킨 퀄리티나 약간의 라인 개선에는 확실히 좋지만 확실히 꺼져 있는 부분을 눈에 띄게 채워 올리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한계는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 레디어스나 비슷한 양상의 엘란세나 스컬트라 같은 조금 더 강력한 콜라겐 부스터들의 경우에는 꺼져 있는 볼륨을 자연스럽게 채워주는데 정말 좋다고 생각하고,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꺼져 있는 부분들의 볼륨을 주는 데는 조금 더 즉각적인 콜라겐 부스터가 좋다고 생각하고 저희 병원은 그래서 레디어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레디어스가 무조건 정답이라는 건 아니고 사촌격으로 스컬트라와 엘란세가 있거든요. 요거를 사용하는 병원 중에서 내가 사십 대가 넘어가면서 꺼지는 부분을 자연스럽게 채우고 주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이런 콜라겐 부스터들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주름입니다. 깊은 주름을 사실 스킨부스터로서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약간 미세한 잔주름의 경우에는 정말 큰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그 중에서 대표격인 경우에는 보톡스를 추천드립니다. 어? 보톡스가 스킨부스터인가요? 하실 수 있는데요. 엄밀하게 따지자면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 어쨌거나 이런 주사 시술로 피부 밑에 들어가서 피부 퀄리티를 좋아지게 만들고 항노화를 일으킨다는 적인 측면에서는 저는 스킨부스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얼굴에 전반적으로 깊은 주름이 있진 않은데 잔주름이 조금 자글자글하게 있다. 특히 이마, 미간, 눈가, 턱라인 이런 부분에 있다 했었을 때 보톡스를 좀 얕게 넣어주게 되면은 보툴리눔 독소의 힘으로 근육을 조금 이완시키면서 탁 접혀있는 피부를 조금 펴주고 완화를 시켜주거든요. 그랬을 때 잔주름이 펴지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스킨부스터도 각각 어떤 방식으로든 잔주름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즉각적으로 바로 펴주는 것에서는 보톡스가 가장 좋은 스킨부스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고민이 하나만 있는 경우는 또 없긴 하잖아요. 추천해주신 거를 좀 여러 개 조합해서 받아주는 것도 괜찮나요?
네, 그래서 사실 우리가 밥 먹을 때 다양한 반찬을 먹으면 몸에 좋은 것처럼 이것도 각 증상별로 제가 하나씩 대표 주자를 소개해드리긴 했었지만 적절하게 섞어서 받으면 당연히 더 시너지가 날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볼륨이 문제인데 스킨 퀄리티도 문제다 하면은 레디어스로 꺼진 부분을 채우면서 쥬베룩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뭔가 내가 예민성으로 문제가 있고 건조함도 있으면서 수분감도 좀 충전시키고 싶다 하면은 리쥬란을 받으면서도 뭐 리바이브를 표면에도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주사 시술이다 보니까 이거를 엄청나게 많이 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사람이 아파서 죽습니다. 어, 보통 받고 마취크림 바르면은 그 마취크림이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효과를 보거든요. 근데 이 시술을 할 때 주사 바늘로 찔러서 주사를 하다 보니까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이거 하면은 점점 점점 그런 스트레스가 저는 클 거라고 생각해서 보통 한 번 할 때 두 개 정도까지 섞어서 받는 거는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그렇게 추천드리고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반찬에 비유해서 스킨부스터들을 대표적인 걸 소개를 드려보았는데, 늘 시점마다 유행하는 반찬이 있습니다. 지금은 블루베리가 몸에 좋다더라 해서 블루베리가 엄청 유행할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아로니아가 좋다더라 해서 그게 막 유행할 때가 있는데, 사실 이게 무조건 정답이다 라고 하는 건 없거든요. 만병통치약은 아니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렸지만 무조건 이런 것들이 정답이다, 좋다 라고 생각하시면 곤란하고, 어쨌든 피부 퀄리티가 좋으려면 기본적인 게 바탕이 된 다음에 이런 것들을 받아주시는 게 좋거든요. 잘 먹고 잘 자고 운동 잘 하면서 그런 와중에도 생기는 피부 문제나 노화들에 이런 것들을 적용해 본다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의료시술이다 보니까 당연히 뭔가 잘 안 되었을 때 생길 수 있는 리스크나 부작용은 있을 수가 있거든요. 리쥬란 같은 경우에는 알레르기 반응이 생길 수도 있고, 뭐 레디어스나 콜라겐 부스터들 같은 경우에는 들었을 때 잘 섞이지 않으면 뭉쳐서 결절이 생긴다는 하는 그런 이슈들은 사실 하나씩은 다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시술들을 못 받을 거냐? 그거는 절대 아니고요. 얘들이 가진 그런 부작용도 잘 관리하고 시술 경험이 많은 병원에서 진행해 주시면 안전하게 효과를 누리는 방식 안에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부작용 때문에 지레짐작 겁먹고 받지 못하는 것은 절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하원장 강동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